수비할 때 잘 보세요.
초코,
우리
초콜릿 아이스크림 먹는 동글이. 그는 과연 오늘 움직일 것인가?
내려오면 그냥 끝이야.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수비할 때는 내려와서 다 해줘야 돼. 오, 맞다. 어우, 저는 뭐
어떤 초코였죠?
이렇게 와줘야 돼. 알겠지? 네.
초코 아이스크림.
초코, 네, 초코 아이스크림, 초코 아이스크림.
많이 내려와야 돼.
장군님 이제 라인을 내려버려.
이걸 먹고
움직여, 움직여, 움직여.
그러니까 내가 항상 그래요.
동글이 움직이나 봅니다.
이 측면에 나가는 거는 무섭지가 않아요. 왜? 결국에 일로 올 거거든. 무서운 거는 가운데 들어와서 이 대일 받고 들어오는 게 제일 무서운 거야.
움직이는데?
어, 맞아. 이 대일, 이 대일 제일 무서워.
속상해. 시키기만 하면 안 움직여.
패스 주고 뛰지. 몸으로 막아 막아도
뭘 안, 뭘 안 와?
음, 밀당남이네.
만약에 놓치면 인수인계를 해주라고.
뭘 안 와봐.
또 밀라고?
아니야.
속상해.
또 밀라고?
아니야.
남길 수가 없어, 기록을.
만약에 우리가 이 대일을 가장 못, 잡지 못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패스 주면 여기서
동글아,
야, 잠깐만, 야. 네가 뛰면 되잖아.
아니야.
내가 막을게. 근데 왜 내가 꼭 뛰어야 돼?
정도면 거의 자는 것 같은데?
갑자기 자?
응.
뭐 바로 잠들어 버려. 아까까지 움직이다가.
잘 간다 그러고 이 사람이 누굴 쳐다봐.
그러니까 볼이 가면 볼을 본다. 볼을 죽여야 돼.
안 움직여, 안 움직여.